<clears throat> 시월달 되면 이 나무가 이렇게 변해. 마지막 성장인가? 나이로 말하면 사람의 나이로 비교하자면 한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마지막 성장. 마지막 성장이. 어제 아, 서해에서 피살된 유래진 씨 동생, 그거 여러 번 봤어요. 보니까 아, <clears throat> 감동받았어. 그렇게 돌아가신 분은 돌아가신 분이라 할지라도 형님이 많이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지. 당연하고. 형 그러면 안 돼. 그런 분한테는 형님. 대통령 그러지 않고 대통령님 그러잖아. 선생 그러지 않고 선생님 그러잖아. 형님이라 그래야지. 장가가기 이전에는 형 그래도 되고, 나이 오십 살이 돼도 다섯 살처럼 까부는 거 그거는 형님이라 안 그래도 그런 말 안 해도 돼. 하지만은 유래진 씨 형은 형이라 부르지 않고 형님이라 부르는 것이 옳을 것 같다. 그 길에서 법무부 장관, 옛날 법무부 장관이지. 법, 옛날 법무부 장관, 지난 정권의 법무부 장관한테 한마디 듣고 싶다 그러면 별로 내용이 좋지 않더라고. 좋지 않고. 그 다음에 그 피살된 공무, 공무원 그 형님은 세상 초기병까지 몽땅 고발하겠다 그랬어. 그렇지, 마음이 그렇지 뭐. 말을 누군가 말해주던데 말을 안 해주니까. 그 다음에 문 대통령 편지 내용을 또 공개하는 그런 그림도 있고. 좀 이상한 거는 정치인이 구의원도 아니고 도지사도 아니고 국회의원인데도 같은 편이니까 같은 편이니까 월북 인정해라 두 차례 회유했다 하는 거, 그건 이해를 못하겠어. 국회의원은 대한민국 국회의원이지 뭐 그 구의원이나 도지사처럼 말하면 어떻게 돼 그거.
그 택도 아닌 소리 하지 마라 한 거에 대해서 이래진 씨, 아주 그 정신이 올바른 사람, 지식의 힘, 마음의 힘이 있는 것으로 알고 느꼈고, 그래서 내가 이렇게 흔적을 남기기로 한 겁니다. 동생의 명예를 바르게 돌려주십시오. 동생을 돌려주십시오. 동생의 명예를 돌려주십시오. 바로 말했고, 그 형님은 멋진 형님이에요. 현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그런 형님 있는지 없는지, 주위에 몇 사람이 있는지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되고 타산지식으로 삼아야 돼. 이미 세상 떠났지만은 그 동생분은 불법 조업 단속하는 그런 일을 했는데, 동해든 서해든 남해든 불법 조업을 단속한다는 것은 대한민국에 있는 일부 재산을 지키겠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러고 그분이 무궁화 십호 방수복을 입는 것으로 그렇게 사진이 나오더라고. 방수복이 있다. 무궁화 십호 방수복이 있다. 그리고 공무원증은 그대로 남겨뒀다는 거지. 탈북하려고 그러면은 이것저것 많이 챙겨가 가야 될 낀데 어떻게 그게 그냥 있냐 이거지. 기가 차지 않는다. 그래서 기록물을 공개하지 않으면은 문 대통령을 고발하겠다 그런 말까지 했는데, 이제는 같은 국민이니까, 대통령이 아니고 같은 국민이니까 그 말도 할만해. 속 타겠지. 그 다음에 노영민, 이인영, 어, 그런 그런 사람들도 입에 오르내리더라 이거지. 마지막으로 평산마을에 가서, 그때 그 당시 대통령이 사는 마을인지 몰라도 맞나? 평산마을에서 일 인 시위를 하는 사진이 보였다. 열받을 때를 받았고, 그 일 인 시위 하는 것은 정당하고 바른 모습이고, 의식이 살아있는 걸로 봐서는 뭐든지 글 보고 줄줄 읽는 사람이 아니야. 그런데도 그 말씀이 괜찮고, 안중근 줄에 서 있는 사람, 안중근 줄에 서 있는 사람 같았어. 정의라 하는 거, 국민이라 그러는 거, 그게 하... 정의, 국민, 성실한 국민 딱 와닿았어. 하늘을 보고 생각 좀 해보자 이거지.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. 또 역지사지란 말도 있잖아. 공든탑이 무너지랴. 뭐 기아집 보면은 첨성대 보면 공든탑이 무너지냐 그런 생각 들기도 하는데, 택땅 공사한 거는 공든탑도 택땅 집을 지면 무너진다 이거지. 일칠에 잘못하면은 무너지게 돼 있고 안으로부터 무너지게 돼 있어. 땅이 흔들리기 전에 이미 집이 무너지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같은 일요일 날에는 이 땅에 많은 형들은, 이 땅에 많은 해병대는, 이 땅에 많은 해군 출신은 바른 말을 하고 이래준 씨를 도와주고 이래진 씨 외롭지 않게 하는 것이 옳을 것 같다는 것이 내 생각이다 이거지. 나는 한번 갔다 왔는데 아, 힘을 실어줘야겠어. 오늘은 여기까지.